예레미야 삼십 장. 포로를 돌아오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여호와의 두려움이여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술 자기, 자기 허리에 대고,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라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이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라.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이 멍에를 꺾어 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 범, 방인을, 이방인을 섬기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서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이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정결케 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부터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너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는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한 고난을 네가 받게 하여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며 너에게서 발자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여 시온을 쫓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 사랑을 사랑의 배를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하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된 것이며 그 포로를 규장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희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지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대단한 마음으로 내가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며 이루기까지는 돌이켜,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나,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니라. 아멘.